가처분 신청이 혼인재산분할 사건에서 사용되는 경우는 언제인가요? 혼인재산분할 과정에서 상대방이 재산을 은닉하거나 처분하려는 정황이 있을 때 가처분 신청은 매우 중요한 대응 수단이 됩니다. 예를 들어 공동명의 부동산을 매각하려 하거나 예금, 주식 등을 인출해 재산 규모를 축소하려는 경우 법원에 재산처분금지 가처분을 신청해 본안 판결 전까지 해당 재산이 보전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재산의 소유관계와 혼인 중 형성된 기여도를 입증하는 자료 확보이며 가처분은 긴급성과 필요성을 입증해야 인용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처분이 인용되면 상대방은 해당 재산을 임의로 처분할 수 없고 위반 시 법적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허위 또는 과도한 범위로 신청할 경우 기각되거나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신청 범위와 근거를 신중히 설정해야 합니다. 특히 재산 추적, 증거 확보, 신청서 작성 등 절차적 요건을 철저히 준비해야 하며 이후 본안 재판과의 연계 전략까지 고려한 종합 대응이 필요합니다.